톱스타뉴스 서승아 기자, 가수 김종국의 미국 여친설이 다시 언급됐다. 삼십 일 방송된 엠비씨 짠남자에는 댄서 하리무가 게스트로 출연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김종국을 봤다는 목격담을 공개했다. 이날 하리무는 사실 김종국을 캘리포니아에서 만났었다라고 말하자 김종국은 당황하며 말을 돌렸다. 김종국은 과거부터 꾸준히 여러 연예인들이 LA 교포 여친 목격담을 전한 바 있다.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가수 겸 배우 차태현이 한 방송을 통해 폭로했다. 차태현은 김종국의 여자친구가 미국에 있다고 확신한다. 어머니와 함께 미국을 그렇게 갈 수는 없다라고 자신이 본 여자가 김종국의 여자친구라고 확신했다. 더불어 에스비에스 런닝맨 멤버들도 미국에 자주 가는 김종국이 의심스럽다며 같은 의혹을 제기했다. 런닝맨 애청자인 LA의 거주자는 굉장히 미모의 여성분이었다라며 목격담을 전했다. 이를 들은 김종국은 시간이 지나면 차태현 씨를 고소해야 할 것 같다. 진짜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다. 하지만 정형돈은 빅토리아를 만난다라며 미국 여자친구 이름을 거론했다. 김종국은 가만히 있어라고 발끈해 웃음을 자아냈다. 아울러 지난 구월 개그우먼 김숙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웹 콘텐츠에 출연한 김종국의 미국의 김종국의 아내와 애가 있지 않냐 라며 질문했다. 김종국은 공연 가는데 겸사겸사 부모님도 모시고 간다라며 답했다. 이에 김숙은 딸이 있다니까라고 꼬집었고 김종국은 딸이 이제 대학교에 들어간다. UCLA 간다. 두 명이 있다. 아들도 있더라. LA에 있다. 딸은 유씨엘에이다. 소문이 디테일하다. 졸업반이라더라라며 자신의 소문에 대해 긍정하는 답을 했다. 그러다 김종국은 미국의 어머니와 여행을 많이 다니는데 첫 소문은 차태현이 냈다라고 해명했다.